한국 사람이야? 아니면 중국 사람?
왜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아니, 해줘.
에? 조선족입니까?
연변 사람.
아, 저 옛날에 요녕성에서 한번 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밤에 불빛들이 켜지고 있습니다. 야경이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 투어 버스 타고 한 바퀴 도는 거야. 그런 거야. Where is my bus? 와, 이거 다 night tour 하는 사람이야? 대박이다. 와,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 야, 이게 예약이 힘든 이유가 있었네. One. 아, that one?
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버스가 여러 대야. 야, 이 버스 아니야. 아우야. 여러분들, 제 시간에 도착했어요. 아, 우리 줄 서서 타고 있습니다. 우리 2층 야외. Let's go! 여러분들, 투어 버스 2시간 일정이에요. 2시간 동안 구경하는 거야. 함께 하시죠. Alright?
Yeah, you're sitting outside area, okay?
Okay, thank you. Outside area. 안에 앉을 걸 그랬나? 와, 안에 에어컨 개빵빵하네. 야, 밖에 개덥겠는데? 근데 이거 표도 바깥 표는 바깥 표인가 봐. 안에 못 앉나 봐요. 자리가 다 지정돼 있나 봐. 아하. Hello. Hey guys. How are you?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guys from?
Hello.
아, 중국 분들이시네. 아, I'm from Korea.
Oh.
아, 야. Which city you from? 아, 난징. 난징이라서, 아, 난징에서 온 분들이야. 아, here for travel? Travel. For how long?
Today we will go back.
Today?
Oh, tomorrow.
아, tomorrow. 아, today is your last day. 야, 마지막 날이래요. I'm a travel YouTuber. You know? YouTuber, you know? Yeah. 아, 근데 중국 분들이 유튜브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어. 왜냐하면 안에 안 되니까.
我俩不知道。
You speak Korean or another language?
Chinese.
Only Chinese. Only Chinese. I want to learn Chinese. I want to learn Chinese.
Got Chinese for travel.
No, you can teach me now. Yeah.
What do you learn?
I want to speak Chinese just like you. I want to speak Chinese like Chinese people. I want to do that.
加油， Fighting.
Oh yeah. <laughs> Oh yeah.
Because you're
Can you help me learn Chinese? Can you help? Give me your finger. Give me your finger. Your finger. Your finger. Yeah, you too, you too. Together, together.
자, 여러분들 중국어 스킬 다 훔쳐보겠습니다. Come on, come on. 5 seconds, 5 seconds.
啊，
5 seconds. 1, 2, 3, 4, 5. Okay.
OK OK，
Speak Chinese to me.
你好，就 hello 就是
I can.
Hello，你好。
你好，你好，嗯耶，
你好。我挺好的，你们好吗？
我说这么好吗？
牛呀，牛啊牛
<laughs>
说这么好。
啊！
啊，我刚从你们那里学过来的。
哦，啊，
我们刚才不是对手指了吗？我把你们的语言能力抢过来了。
说的超级好，
超级好，真的。
对啊，我刚，<laughs> 나보고 중국 왜 이렇게 잘하냐?
在哪个城市待啊？
哪个城市啊？
这绝对是生活了很多年。
对，你绝对不是刚学来的。
다들 아, 절대 지금 배운 거 아니래. 아, 이거 뭐 몇 년 동안 살았냐고 나보고. 我以前在北京留学了10多年。
我，哎，你都在北京味儿了，你跟我们说让我们
哦，10多
<laughs>
教
教你学中文。
我北师大毕业。
哦，北京师范大学
牛啊，真的是
啊，北京师范大学。
高材生。
太厉害了。
你们是上班族还是上班了？
对对对对对，上班了，
做什么工作可以问吗？
就是国企的小职员。
啊，就是国家企业的职员。
嗯，对。
어, 역시 여러분, 이 친구들 공무원이야, 공무원. 직원이지만 국가기업 다닌대. 맞나? 그게 맞나? 국가기업?
한국 사람이야? 아니면 중국 사람?
왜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아니, 어쩌?
어?
해줘, 해줘.
조선족입니까?
연변 사람.
아, 저 옛날에 요녕성에서 한번 살았습니다.
아, 이게 한국 사람인가? 공부하래.
아, 전 한국 사람입니다.
아, 근데 중국어 잘한대.
아, 저 베이징에서 10년 넘게, 북경에서 10년 넘게 유학했습니다.
아, 북경에서. 아까 그 중국어 잘하니까 그 중국 사람인가 아니면 한국 사람인가?
<laughs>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막 그 말도 나도 알았다. 중국어 잘하는
开心呀！
아, 근데 고향이 연변이에요?
네.
전 고향 대구예요.
아, 대구?
네, 전 대구 사람이에요.
아, 한국 사람.
네, 한국 사람이에요.
아,
근데 전 옛날에 베이징에서 유학했었어요.
북경에서 살다 아, 유학?
예. 근데 저 조선족 친구들 되게 많아요.
거기? 아, 그, 중국에서?
아니요. 옛날에 중국에서 제가 조선족 학교를 잠깐 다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선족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랜만에. 아, 반가워요. 오랜만에 조선말 들으니까, 이거 조선족 말투 들으니까 되게 반갑다. 아,
一个月做那个，
我是旅游主播。
哦，我是中国人，
你是哪儿人啊？中国人啊，老家呢？
江苏。
江苏。哦，你不是鲜族人是吧？汉族。
说汉语太棒了，
啊，我北师大毕业。
汉语真标准，我还听了，我都比我都标准。
啊，여러분들 여기서 또 중국 친구들을 이렇게 많이 만나네.
중국 사람이 있어요.
그쵸, 중국 사람도 많은데 말레이시아 사람들도 중국어 다 잘 하더라고요.
아, 사람 처음 봤어요.
말레이 华人 있잖아요. 한국 사람 처음 봤다고요?
네.
진짜요? 근데 저도 요번에 와가지고 한국 사람 별로 못 봤어요.
그치?
저 온 지 2주 넘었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 많이 못 봤어요.
왜?
에?
왜 한국 사람 없지?
아, 모르겠어요. 뭐 길거리 돌아다니는데 한국 사람이 없더라고요. 예. 한국 사람 진짜 없어. 자, 여러분들 버퍼 지역 지나갔습니다. 아, 이제 잘 됩니까? 실시간입니까? Open bus car. <laughs> 여러분들 오픈 버스예요. 아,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아, 좋네. 자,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지금 쿠알라룸푸르 버거킹 보고 계십니다. 버거킹. <laughs> 아, 여러분들 남산타워. 아, 여러분들 지금 남산타워 보고 계십니다. 오, 여기 들어가? 우와, 여기 들어가나 보네? 야, 이거 투어 버스 좋다. 와, 여러분들 투어 버스 덕분에, 야, 이거 진짜 남산타워로 올라가는데? 아, 여러분들, 아, 우리 함께 호강하는 거죠. We together. KL 타워. 여러분들, 아, 진짜 KL 타워 왔다. 와, 여기 괜찮네. 아, 여러분들 여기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여기 몇 분 이렇게 서 있는데 사진 찍으라고. 에, 남산타워랑 굉장히 비슷하죠. 와, 근데 버스가 엄청 많다. 야, 시티 투어 버스 여러 대 다니네. 근데 내리진 않고 그냥, 아, 뭐 내릴 사람 내리네. 여러분 지금 내려서 사진을 찍어도 되는 그런 타임인데, 아, 내리면 떠날까봐 라기보다는 시간 별로 없어. 4분인가 준다 그랬어. 그래서 2층에서 안 그래도 길 좁은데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자리 없어질 수도 있어요. 아, 여러분들도 보세요. 아, 여기 이렇게 남산타워랑 약간 좀 느낌 비슷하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해놨는데 투어 코스이긴 한가 보다. 아, 여기가 KL 타워. 버스 탄데 얼마냐고요? 한 25,000원? 2시간 코스입니다. 여기도 보고 다음 코스도 갔다가 보고. 근데 이게 뭐 경치 보는 것도 좋지만 제일 느낌 좋은 거는 버스가 달릴 때 그 시원한 바람 있잖아요. 아, 그건 너무 좋아. 그냥 진짜 오픈카에 타고 시원한 바람 쐬면서 경기 보는 그 맛, 경치 보는 그 맛. 자, 이제 다음 코스. 아, 우리도 경치 보면서. 야, 이건 무슨 타워야 이거? 야, 이거는 역사가 좀 있는 타워 같은데? 야, 이건 누가 봐도 무너지기 힘들겠다. 댐처럼 생겼다고요? 그죠? 그 느낌 있어. 저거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타워. 아, 마르데카 118이었나? 근데 쟤네 왜 불을 안 켜지 건물에? 여러분들 저거 제일 높은 타워 있잖아요. 저 위에 저거 뿔 높이가 한 106m 된대. 저거 없어지면 쟤네 별 볼 일 없어. <laughs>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지. 애들이 키가 안 되니까 높은 모자 쓴 거야. 말레 교통체증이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야 진짜. 아, 이 정도면 이거 걸어 다녀도 돼. <laughs> 야, 이 정도 속도로 갈 거면 야, 그냥 걸어 다니는 게 나아. 여기 뭐 먹자 골목 있는데, 여기 먹거리 골목 있어. 이게 어디야? 이런 길가 식당이 아, 늦게까지 해. 맛있고.
차이나타운?
Petaling Street is also known as
아, 이쪽 차이나타운이네.
In Cantonese,
아, 여기구나. 아, 여기 차이나타운. 아, 여기가 아, 페탈링 야시장, 짝퉁 야시장. 아, 여기는 뭐 한 번 정도는 와볼만 합니다. 아, 저번에 왔던 야시장. 여기서 우리가 애니를 만났죠, 그죠? 야, 차 안 막히니까 막 달리네. 차 안 막히니까 막 달리네. 아, 센트럴 마켓. 여러분들 여기가 센트럴 마켓.
20 years the tenants of Central Market.
야, 여기 아파트 잘 지어놨다. 어, 뭐야. 여러분들 여기 아파트 메르디앙? 아, 이거 아파트가 아니라 호텔인가? 어, 여긴 어디야? 어, 여기 어디지?
小印度，小印度，小印度，小印度，印度。
어? 小印度。小印度. 어, 저小印度. 여기 Little India. 아, Little India 여기 안 와봤네. 아, 다음에 여기도 놀러 오자. 어우야, 갈 때 한 개 더 생겼네. 여러분들 비 온다. 비 맞기 시작한다. 야, 창문에 비 떨어진 거 보여요? 오늘 스타일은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웃어요?
啊，我说今天这个服装扮不要了。
笑什么呀？아, 중국 미녀분들. <laughs> 깜빡.
Hello，你说hello，say hello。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타일 별반 차이 없다고요? 나가. <laughs> 누구야 이 새끼, 나가. 이건 뭐죠? 어, 여기 뭐죠? 여러분들 이거는 내려서 투어를 할 수 있습니다. What is this name?
National Palace.
National Palace. 아. 아. 왕이 사는 곳이래. National Palace. 이스타나 느가라 말레이시아 왕궁이야. 어우 야. 실제로 지금도 말레이시아 왕이 여기 살고 있나? 아, 여러분들 여기가 말레이시아 왕궁이에요. 왕이 대통령이라고? 좋은 데 사네. 어, 비가 센데? 여러분들 지금 <laughs> 지금 다 좋아. 아, 뭐 이런 것도 추억이죠 뭐. 비가 와도 투어 계속 되냐고요? 하는 거죠 뭐. 그냥 가는 거지. 아, 첫째 줄에 앉아야지. <laughs> 야, 여기는 비가 좀 피해진다. 아, 근데 어떻게 뚜껑 한 게 없냐. <laughs> 뚜껑이 너무 없는데? 서울에 비하면 말레이시아 시내 어때요? 서울이 훨씬 더 깨끗하지. 서울이 훨씬 더 깨끗하고 잘 돼 있는데, 근데 약간 삐까번쩍한 건물들은 여기 많아. 왜냐면 여기는 이제 세핑들이 많으니까. 하지만 도로가 잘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어요. 한국이 훨씬 깨끗하고 정리 정도는 잘 돼 있어. 건물들은 삐까번쩍한데 도로가 잘 안 깔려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사람이 걷는 길이 잘 없어. 인도가 잘 안 깔려 있어요. 맞아요. 예. 그게 단점이에요. 자, 여러분들, 전 첫 번째 줄로 이동을 했고요. 출발합니다. <laughs> 야, 여기 뭐 건물들 KTM 여기 어디지? 야, 이건 멋있는데? 이쪽에 좀 약간 옛날 건물들이 좀 많네.
Known as the River of Life. Located behind the it is the point of convergence between two rivers, covering an area of
오, 야, 여기 강가 바이브 좋다. 아, 무르데카 광장 여기 괜찮네. 무르데카 광장 우리 여기도 아직 안 왔는데 와야 되는데 여기. 왓슨스. 对，屈臣氏。
他是这位他不是中国的吗？
屈臣氏，屈臣氏应该不是中国的啊啊。
他是国际的。哦，韩国有吗？
韩国也有，但是现在没了。韩国有那个 Olive Young。 여러분들 왓슨스 이거 어디 나라 거예요? 아, 왓슨스 홍콩 거야? 아, 그럼 중국 거 맞네. 哎，屈臣氏是中国的，香港的。
哦，你看，China。
한국말 잘해요 되게. 이름이 리연?
啊，리얼。
리연. 이름이 김리연이에요. 김리연. 몇 년생이에요?
啊，
에? 94요? 오, 94년생이래. 되게 귀엽다. 여기 뭐야? 아, 여기도 마르데카 광장이네. 메단 마라? 마라? 여기 뭐 한대지? 아, 나중에 이 동네 꼭 와보자. 이 동네가 잘 돼 있어. 길이 깔끔해. 이 동네는 막 걸어 다니고 하기에 되게 편할 것 같아. 여기 지금 지도, 구글 지도를 한번 봤는데 여기에 맛집들이 많네. 저 앞으로 가면 여기 초킷 시장 있고요. 초킷 시장 있고 좀 더 앞으로 가면 여기도 한 상권이네. 사람 많은 거리가 나와요. 약간 로컬 상권이야. 로컬 상권인데 살짝 정리돼 있는 로컬 있잖아. 나중에 와보자. 아, 지금 여기 살짝 봤는데 맛집 지금 몇 개 체크했어. 아, 이건 무조건 가봐야 된다. 하루 잡아가지고 샅샅이 뒤져보자. 아, 여러분들 쌍둥이 타워 여기서 또 한번 딱 KLCC 타워로 이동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보면 국뽕 타워죠. 아, 한쪽은 한국이 지었잖아요. 유명한 일화가 있죠. 일본이랑 한국 한쪽이 한쪽씩 담당했는데 한국이 공사를 늦게 시작했거든요. 근데 일본보다 빨리 지었어요. 삼성물산에서 지었습니다. 아, 1992년 착공해서 1998년에 완공했어요. 이야, 30년이 지난 타워가 이렇게까지 유명하고 이렇게까지 한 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정도면, 야, 그 30년 전의 그 투자는 정말 잘했다라고 보죠. 아, 한국도 63빌딩 쌍둥이로 지었어야 되는데 쌍둥이 말고 삼둥이로 지었어야 돼. 삼둥이로 지우고 그 위에다가 수영장 한 개 올렸어야 돼. 배처럼. <laughs> 야, 40년 전에 그렇게 지었으면 와, 진짜 난리 났지. 아, 여기 뭐 야시장, 먹거리 야시장 있는데 이따가 여기서 뭐 한 개 먹을까? 배고프다. 여기 어디지? 여기 체크해놔야지. 셈방마틱 야시장이네. 여기도 야시장이야. 여러분들 여기 야시장. 아, 여러분들 요건 또 봐야지. 요 경치는 또 보고 지나가야지. 아, 여기 잘 보이죠 여기. 여러분들 쌍둥이 타워.
Historic Petronas Twin Towers is the tallest twin towers in the world.
아, 여러분들, 아, 여기가,
The towers were completed in 1990 after taking 7 years for its construction.
야, 다들 비 맞으면서 보러 나왔네. 아, 이거는 진짜 언제 봐도 멋지다.
It was designed by and